안녕하세요. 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어요. 그래서 처음에 산에 올라올 때는 추워라 가기 싫다 하는 마음이 잠깐 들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막상 이렇게 산에 오르면요, 전혀 춥지가 않아요. 빨리 몸을 움직여서인지 몸에서 땀도 나고요. 그리고 기분도 엄청 상쾌해져서 겨울바람이 참 시원하네 이렇게 느껴져요. 이렇게 겨울이 되면 사람들이 더 없어져서요. 숲에 거니는 그 맛이 또 다른 묘미가 있어요. 나무 가지들이 이렇게 옷을 다 벗고 있어서 숲속 안이 다 보여요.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숲을 거닐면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의지가 있어서 운동을 하는 나의 습관이 감사했고요. 그리고 두 다리가 이렇게 튼튼해서 산을 올 수 있으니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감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 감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다 하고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감사? 그거 너무 흔하잖아. 감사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어딨다고. 감사가 좋다는 건 다 알지. 이렇게 말하시겠죠? 그렇죠. 요즘에는 감사라는 말이 너무 흔하고 차고 넘쳐요. 그쵸? 그런데 여러분, 정말 하루에 정말 감사하다 라는 마음을 몇 번이나 느껴보세요. 그런 생각이 드시긴 하세요? 어떻게 보면 감사도 훈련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오랜 시간 감사하기에 대한 중요성을 생각해서 반복해서 감사를 훈련해 왔거든요. 마음 공부나 자기계발서 같은 책을 보면 한결같이 강조하는 게 감사해라 이거든요. 그래서 감사하고 감사하면 행복해진다 다들 그래요. 그래서 감사하려고 노력했죠. 그런데 생각보다 다 아는 소리인데 생각보다 실천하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감사일기도 쓰고 감사하기 확언도 하고 반복하고 반복하고 습관이 되도록 체질로 만들었죠. 그래서 사소한 것에 감사함을 잘 느끼긴 합니다. 제가 산을 같이 다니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누가 봐도 아쉬울 게 하나도 없고 부러울 게 정말 많은 친구인데 그 친구는 유난히 머리가 항상 아프다고 두통약을 가지고 다녀요. 머리가 아프니까 불평불만도 많고 약간 부정적인 것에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말했죠. 친구야, 우리 감사일기를 같이 쓰면 어때? 내가 감사일기를 쓰고 있는데 좋은 것 같아. 우리 같이 써보자 하고 제안을 했죠. 그랬더니 그 친구가 아, 싫어. 나는 감사할 거리 없어. 매일매일 머리 아파 죽겠는데 무슨 감사를 하라는 거야 하면서 안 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나 혼자 하기 심심해서 그래, 같이 하자 하고 계속 권했더니 마지못해서 그래 하고 같이 하기로 했어요. 처음 산에서 만나면 야, 감사하게 5가지 찾는 거 너무 어려워. 아유, 무엇을 써야 될까 맨날 고민이야. 그것도 숙제 같아 하면서 싫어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한 달인가 지나서 갑자기 저를 만나자마자 얼굴을 환하게 웃으면서 야, 오늘은 아침에 내가 청소기를 돌리고 있는데 청소기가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생각됐어. 그리고 세탁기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밥통도 감사하고 다 감사한 거리가 너무 많아. 만약에 청소기가 없다면 내가 어떻게 청소를 하겠어. 세탁기가 없다면 손으로 빨래를 해야 되잖아. 너무너무 감사한 거 있지? 가만히 보니까 감사할 거리가 주변에 너무 많아 하면서 눈을 반짝반짝 하면서 저한테 막 흥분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할 것에 초점을 맞추니까 감사할 게 보였던 거죠. 빨간 열매야 예쁘다. <laughs> 자, 그래서 그렇게 친구와 감사에 대해서 감사도 훈련이 필요하구나, 연습이 필요해, 이렇게 느꼈었어요. 그런데 제가 복지 원예 수업을 하잖아요. 복지 원예 수업은 조금 사이에 좀 취약하신 분들한테 하는 수업이에요. 치료 수업이거든요. 그래서 장애인이나 아니면 미혼모 아니면은 노인들 이런 대상으로 수업을 해요. 그런데 한 번은 제가 장애인을 대상으로 복지 원예 수업을 한 적이 있어요. 복지 원예 수업은 식물을 가지고 하는 수업이에요. 꽃이나 화분 같은 것을 같이 심으면서 그 치료 수업을 하는 그런 수업이에요. 근데 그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 오늘은 감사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하면서 5가지씩만 찾아서 우리 이야기 나눠보기로 해요 했더니 5가지를 금방 찾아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의외로 우리 감사할 거 5가지 찾으라면 쉽게 금방 찾지 못해요, 사람들은. 근데 그분들은 금방 5가지를 찾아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때 하나의 알이 깨졌죠. 그분들은 오랜 시간 동안 고통과 힘든 시간을 보내셨잖아요. 사실 복지 원예 수업을 받으러 나오시는데도 혼자 오신 분이 거의 없으세요. 휠체어를 타고 오셨고, 그리고 또 부축을 받고 이렇게 오신 분들이거든요. 누군가의 도움이 있어야지 오시는 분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분들은 그 순간이 너무너무 감사한가 봐요. 이렇게 원예 수업을 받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저를 도와주신 분 감사합니다. 저를 위해서 애써주시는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게 꽃의 향기를 맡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 감사한 내용이 너무 사소하고 너무 일상적이고 너무나 당연한 것을 감사하시더라고요. 우리들한테는 너무나 보잘것없는 것이 그분들한테는 너무 크게 감사로 다가오는 거죠. 그때 저는 생각했어요. 감사는 내가 있는 당연한 것이 감사거리구나. 내가 없는 미래가 아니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현재, 그때 그것에 집중할 때 감사가 느껴지는구나. 그리고 깨달았죠. 당연한 것이 그렇게 감사하다는 것을. 아침에 눈을 뜨면서 제일 먼저 감사가 시작되죠. 왜냐하면 아침에 눈을 뜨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저희 아버지께서는 밤에 주무시려고 누우셨다가 그 다음 아침에 눈을 뜨지 못하셨어요. 갑자기 심장마비로 돌아가셨거든요. 그런 사실을 알게 되면 아침에 눈을 뜬다는 것도 감사하고, 이 시간 숨을 쉰다는 것도 감사하고, 걸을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하죠. 당연한 것, 당연한 것에 감사할 때 우리는 충만함을 느끼고 행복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감사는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습관화하면 할수록 더 많이 감사함을 느끼죠. 감사하면 우리는 행복하고 충만하고 그리고 여유로워집니다. 제가 이렇게 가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피티병에다요 물을 넣어서 달아 놓으셨네요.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해놓으신 걸까요? 새야 와서 먹어라 하고 해놓으신 걸까요? 그런데 물이 얼었어요. 새들한테 이 겨울은 먹을 물도 없겠다. 그쵸? 어떤 분들은 숲속에다 새 먹이통도 만들어 주셨어요. 정말 돌아보면 주변에 따뜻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우리와 다르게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답니다. 여러분, 다 아는 감사, 너무나 흔한 감사, 우리도 많이 많이 느껴보면서 살아요. 감사가 행복의 지름길입니다. 감사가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감사가 우리 인생을 충만하게 해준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